지금 수도권 교통본부가 있긴 하지만 역할에 비해서 권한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수도권 교통조합은 사실 뭐 거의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.
수도권 교통본부입니다. 선행과제입니다. 이 수도권 교통본부 지금 스물여덟 명이 파견돼 있습니다. 근데 이천오 년, 이천오 년에 발족했죠. 그래서 지금 구 년째 하고 있는데 실적이 버스 전용 차선 다섯 건입니다. 그리고 버스 정보 시스템 구축 외에는 전무합니다. 왜 이런 이유가 생기겠습니까? 권한이 없기 때문입니다. 임의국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유능한 조직들이 가서 무능한 조직이 되고 결국은 쉬러 가는 곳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삼 년째 의회에서 폐지를 검토하라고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. 근데 반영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교통국 이번에 신설과 함께 그 고급 인력 이십팔 명 다 재배치해 주십시오. 교통부서에 재배치해 주십시오. 그리고 지금 수도권 교통본부가 왜 문제냐면 수도권 교통본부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? 가장 중요한 게 서울 유출입 그 증차에 대해서 협의하고 조정하고 하는 역할인데 한 건을 못했습니다. 한 건을. 그러면 실질적으로 교통국이 국토교통부 가고 서울시 가서 협의를 해야 되는데 이 수도권 교통본부가 있으니까 협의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. 그 기관이 있으니까 서울시는 교통본부에 핑계내고 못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직접적으로 찾아가서 실질적으로 할 수 있게 뛰어댑니다. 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말씀 좀 해주세요.
예, 의원님 말씀하신 이 수도권 교통본부 문제에 대해서 처음부터 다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
해주십시오. 수도권 광역교통 혼잡 문제와 서울시의 광역버스 진입 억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이천오 년에 경기도, 인천시, 서울시 삼 개 지자체가 공동으로 비용을 부담하여 수도권 교통본부를 설립하였으나 법적 권한이 없는 조정기구에 불과해 그 역할에 한계가 있어 본특위에서 수도권 광역교통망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광역교통청 신설을 지속적으로 주장하여 왔습니다. 이에 문재인 대통령 후보는 본특위와 경기도 입장을 받아들여 공약사항으로 수도권 광역교통청 신설을 공약하였고 최근 국토교통부는 광역교통청 신설을 위한 티에프팀을 구성하였습니다.
첫째, 대도시권 광역교통청을 신설하겠습니다.